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자주 하는 15분, 60분의 전략인 일육전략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얻기 위해서 조금 더 새로운 전략들을 한꺼번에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확실히 좋아지기 위해서는 과연 어떠한 전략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금액조절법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시간 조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간 조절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을 법한 일육전략법을 오늘날 이야기를 드릴까 합니다. 그러니 제대로 집중해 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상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실은 승리를 위해서는 금액조절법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시간 조절법도 중요합니다. 이전에는 시간을 조절하는 식의 전략법 이야기 참 많이 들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금액 조절만 평범하게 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 이번 기회에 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드릴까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한 방향을 잡아갈 수 있을지 2021년 상반기에 잘 먹힐 만한 시간 전략법인 일육전략법을 함께 보도록 하시죠. 일단 일육전략법은 제목에서도 보셨다시피 15분, 60분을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설정을 해가는 것이 좋을까요? 15분을 휴식하거나 가벳을 하고서 60분을 설정해서 수익을 위해 투자를 하는 그런 전략일까요? 이런 방식은 이전에는 많이 하던 뻔한 전략이었지만 이제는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일단 오늘날의 일육전략법은 15분을 파워 사다리를 하고 60분을 파워볼을 투자한다라는 것이 될 수 있겠습니다. 요즘에는 파워볼과 파워 사다리를 진행하시는 분들이 점진적으로 정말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에도 이러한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당연히 그때보다도 반년 가까이 더 흐른 지금은 더욱더 투자에 대한 전체적인 열풍이 불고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15분 휴식을 하거나 가벳을 시도한 다음 진행을 해도 좋겠지만 요즘에는 감이 슉슉 금방 바뀌는 메타 그림도 많이 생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지지 않기 위해서 해야 하는 방법은 다름 아닌 사다리를 직접적으로 해보고서 전반적인 흐름을 파악한 파워볼 투자를 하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일 파워 사다리나 파워볼 하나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벅차다, 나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럴 때는 차선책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일육 전략의 경우에는 구간을 두 가지로 나눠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워볼 홀짝만 하려고 했다면 파워볼 홀짝 한 가지만 본다고 해서 수익이 다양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으므로 파워볼 언더오버나 나머지 일반볼 홀짝 혹은 일반볼 언더오버에서 설정을 15분 정도 하고 수익을 먹은 뒤에 메인인 파워볼 홀짝 구간으로 넘어가도 무방하겠습니다. 15분과 60분에서 비율 설정을 어디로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가장 정말 중요한데요. 만일 파워볼 흐름만을 잡아가겠다 라고 해서 파워볼 구간만 15분 보고 60분을 들어가도 무방하고 이는 일반볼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볼 그림만 보고 가겠다라고 한다면 일반볼 구간만 15분 보고 다른 일반볼 구간을 나머지 60분을 설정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선택은 나의 몫이지만 결국에는 여러 가지로 직접적으로 시도를 하시다 보면 잘 맞는 나만의 방법이 자연스럽게 생길 겁니다. 그때 올바른 방법을 잡아가면 되는 겁니다. 자신있게 제일 맞는 방법이 뭔지는 알게 된다면 그 이후부터는 설정에서 방향 감각을 잡아가는 데 있어서는 별다른 어려운 점은 없을 겁니다. 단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틀만이라도 잘 알아가신 뒤에 적절하게 설정해서 도움을 받아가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러면 이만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